청량리역에서 출발한 무궁화호 열차가 플랫폼에 도착합니다. 중앙선을 달려온 열차는 이곳에서 태백선으로 노선을 바꿉니다. 승객의 대부분은 기차를 좋아하는 여행객들입니다.
전국, 그러니까 방방곡곡 다 누비고 다녀.
네. 어.
그러니까 시간만 나면 다니고 그냥 이게 지금 뭐야, 인생의 낙이야.
네. 음.
차 가는 그 속도가 빠르지 않으니까 여유 있게 주위를 관람할 수가 있다고. 그래서 좋은 거야.
음.
태백선은 제천역부터 태백시 동백산역까지 104km를 달립니다. 어느새 도심을 빠져나온 열차가 동강을 지나 강원도 영월에 들어섭니다. 여행의 설렘이 느껴지는 기차 안.
아니, 내가 때린다고.
같은 직장에서 일하며 함께 여행을 자주 다닌다는 승객도 만났습니다.
옛날에는 차에서 뭐 계란도 팔고 이것저것 팔고 그런 것도 없고, 그래서 우리는 미리 조금 준비를 해왔더니 그 느낌이 조금 나기는 나네요. <laughs> 좋아요.
너무 빠르지도 너무 느리지도 않은 기차 여행. 창밖 풍경은 태백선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우리 열차 도착하는 역 예미역입니다.
강원도 예미역에는 하루 5번 무궁화호가 정차합니다. 옛 광산 철길을 따라 조성된 자전거길을 찾는 사람들만 가끔 보일 뿐 거리는 황폐한 느낌이 들 정도로 한산했습니다. 역전에서 유일하게 문을 연 곳, 50년 넘게 자리를 지켜온 가게라고 합니다.
20년 전은 될 거예요.
음.
그때는 진짜 좌석 없이 입석으로 다니고 뭐 입석도 좌석이고 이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 사람 뭐 내려봐야 차 시간 돼봐야 한 서너 명씩 이래.
음. 옛날에는 기차 더 자주 다니고 사람들도 많이 타고 다녔죠.
그래. 예. 예, 예. 전에는 하루 한 8번까지도 있었는 것 같아요.
어.
지금은 아침에 나가고 또 하루에 한 5번 있나? 이제 우리도 관심이 없어. 차 시간도 우리도 이제 기억을 안 해버려.
음.
사람이 없으니까. 가게도 옛날에는 많았어요. 이제 아무도 없어, 이제.
음.
우리만 있지. 그래서 저녁 되면 밤차 가고 나면은 불 싹 끄는데 뭐.
음.
개 없이 불도 끄고 문도 잠그고 다 잠궈.
음.
나도 그 시간 되면 문 잠그고 여기에도 보면 문 잠궈.
태백선은 석탄 산업과 함께 성장해 왔습니다. 1949년 만들어진 후 강원도에서 생산된 석탄을 전국으로 실어 날랐습니다. 이 노선을 따라 수많은 화물 열차가 오고 갔습니다. 그런데 1980년대 말 이후 광산이 하나둘 문을 닫기 시작하며 철도도 그리고 마을도 점점 쇠퇴하기 시작했습니다.
광산 있을 때는 사람들 되게 많이 살았다고 하던데.
많이 살았지.
그죠?
그 길에 막 아주 연탄이 이 발자국 뛰면 막 연탄이 발에 막 들어가고 집에 저 방에도 한 시커멓고 이랬어. 이제 광산 없어지 또 사람이 다 죽었어.
그럼 가족분들 중에 뭐 광부 일 하시거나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럼?
이제 남자들이 했지 뭐.
음.
우리 남편들이 좀 했는데 다 돌아갔어.
강원도로 깊숙이 들어갈수록 산세가 험해집니다. 종착역까지 열차는 수십 개의 터널을 지나게 됩니다. 강원도 정선군 사북읍. 차창밖 풍경이 또 한 번 바뀝니다. 석탄 산업이 사양길에 접어들면서 이곳에 카지노, 리조트, 그리고 숙박시설들이 대규모로 들어섰습니다. 제천을 떠난 지 1시간 50분 만에 도착한 태백역. 지난 6월 이곳을 처음 방문했을 때 태백에선 석탄시대의 마지막을 상징하는 장면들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태백의 마지막 광업소, 장성광업소의 폐광을 둘러싼 갈등입니다.
들이보내지 마라. 뭐 찍사들, 뭐 기자들 오면 들이보내지 마라. 30일 날 이제 그 광업소가 폐광이 되면은 이제 직장 잃은 사람들도 많고.
뭐 그렇습니다.
장성광업소는 지난 88년간 이 지역 주민들에게 소중한 일자리를 주는 곳이었습니다. 주민들이 오랜 기간 석탄가루와 소음을 견뎌낼 수 있었던 것도 광산 덕분에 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어떡할 거냐고. 아무런 대책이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철암 분위기는 암울하죠. 뭐 예전에는 학생들이 그림을 그리면 냇가의 물을 까맣게 그렸어요. 그럴 정도로 우리 냇가에 검은 물이 흘렀던 시절이 있었고, 이렇게 맑은 날씨 속에도 바깥에들 빨래를 한번 쳐들어본 바깥에 내려본 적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왔는데, 그렇게 7, 80년을 살아왔는데 폐광을 한다는 그런 중대한 일을 앞두고 지역 주민들한테 아무런 예우조차도 없이 그냥 문 닫는다는 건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역사 속에 철암이라는 도시도 결국 이 폐광처럼 사라지지 않겠냐는 그런 마음들이 굉장히 심한 거예요.
이곳 저탄장의 석탄은 앞으로 5년 동안 계속 출하될 예정입니다. 폐광 이후에도 주민들은 석탄가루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석탄 산업의 절정기. 전국 광산에선 6만 2천여 명의 노동자가 어두운 갱도에서 석탄을 캤습니다. 탄가루를 마시는 막장의 삶은 가혹했습니다. 갈등이 폭발하기도 했습니다. 1980년 저임금과 열악한 노동환경에 시달리던 사북광업소 노동자들이 시위에 나섰습니다. 계엄군과의 충돌로 많은 이들이 부상을 당하거나 연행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강원도 지역에서 사망한 탄광 노동자만 4천여 명. 태백에는 그들의 넋을 기리는 위령탑이 세워져 있습니다. 석탄을 실은 화물열차가 점점 줄어들며 태백선 23개 역 중 12개가 운영을 중단했습니다. 2009년까지 화물열차와 여객열차가 멈추던 태백시 문곡역. 지난 가을 폐역은 식당으로 다시 탄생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문곡역이 다른 기차역이랑 다르게 사람만 싣고 나른 게 아니라 그 석탄을 실은 화물차까지 왔다라는 게 저한테 와닿았어요. 그래서 이제 태백이 어차피 석탄으로 시작됐고 석탄이 이제 끝이 나게 된 케이스였는데 그걸 끝이 아닌 새로운 방법으로 디자인을 하고 싶어서 문곡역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조금씩 먹으면 되잖아.
태백에서 기르고 먹고 자란 한우라고 합니다.
길러서
다 썰면 되구나. 우선 저기 2kg, 2.7kg 되거든.
굳이 연탄을 사용하는 것도 문곡역의 옛 모습을 기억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피는 거고.
근데 연탄고기가 주는 매력이 있나요? 특별하게?
고기가 더 맛있어요. 그냥 일반 팬에 굽는 거 고기가 마르는데 여기는 마르지가 않아요.
안 말라요, 고기가?
고기가. 예, 기름이 항시 있어. 여기. 근데 연탄 광업소가 다 문 닫다 보니까 연탄이 거의 구하기가 힘들지 이제. 이것도 한 10년 정도 지나면 뭐 탄이 여기도 수입해서 쓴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태백선의 종착역이자 동해시로 이어지는 영동선의 출발역, 동백산역입니다. 이곳에서 기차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저 위에. 옆으로 보이잖아요. 저 위에.
이제 조금 쉬엄쉬엄 가는 거를 기차를 타면서 배우고 깨닫고 뭐 그래요. 천천히 사는 법을 배우는 거지.
음,
그러니까 전에 같으면 1시간을 기다리는 게 되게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뭐 오늘 같은 경우도 2시간 기다리고 2시간을 기다리는 여유가 불안하지 않고 너무 좋아요.
충주 출발해서 제천, 환승해서 동백산역 경유해서 영주, 영주가 환승해서 제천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렇구나.
그리고 이 동백산에서 영주 구간은 협곡열차라고 해가지고 너무 아름다워요.
네.
경치도 좋고 계곡이 너무 아름답고.
그러면 무궁화호도 자주 타시나요?
무궁화호가 자주 타는데 그 내로 그 소리가 너무 정겹잖아요. 지금은 발전이 많이 돼서 소리가 그렇게 심하지 않는데 옛날 비둘기호 타던 그런 상상을 하면서 무궁화호를 자주 탑니다.
태백선 철길 위에 풍경과 기억이 조금씩 변해갑니다.
올해 우리나라 국영 탄광은 모두 석탄 생산을 멈춥니다. 그리고 무궁화호는 더 빠르고 효율적인 열차로 바뀌어 작은 역들을 하나둘 서지 않게 될 겁니다. 오래된 것들이 사라지는 시대, 그 자리에는 그리움과 애틋함이 남습니다.